안녕하세요. 프랭크쌤 영어의 대표 강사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 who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 who 하면은 많은 분들이 누가, 누구? 이렇게 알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누가바, 옛날에 한때 유행했던 이 누가바를 먹고 싶어하는 느낌, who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 저랑 같이 공부를 하면은 아, 요런 뜻 말고 또 다른 뜻이 있구나를 알고 있어요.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이 who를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이 있어요. 주격 의문사냐? 목적격 의문사냐? 갑자기 머리가 아파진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저랑 같이 간단히 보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딱 보세요. 여기 첫 번째 보면 Who did you meet yesterday? 라고 나와요. 그러면은 이게 많은, 저도 이렇게 해석했어요. 처음에 누가 너를 만났니 어제? 저는 예전에 처음 영어 공부할 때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Who는 누가니까 누가 너를 기다리니? 누가 너는 학교 가니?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who가 누가라는 말을 딱 박으면은 어려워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you입니다. You. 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 이 you, 당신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만나니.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만나니예요. 누구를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처음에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동사라는 거, 이것도 안 보여요. 일단은 you가 있으면은 얘가 거의 주어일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너는 만나니 누구를. 근데 did가 있으니까 만났니 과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만났니 누구를 어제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두 번째도 이제는 해석할 수 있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요게. 너는 기다리니 누구를 끝입니다. 누가 너를 아니에요, 아니에요. 얘가 중요한 거예요. 너는 기다리니 누구를. 그러면 여러분 이제부터는 요거와 요거에 대한 차이점을 알면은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얘는 과거입니다. 과거. 그냥 과거예요. 얘는 ing가 붙었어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화가 났어. 왜냐? 기다리고 있으니까 화가 난 겁니다. 그래서 가다가 어? 찬호 오랜만이야? 너 뭐해? 너 누구 기다려? 이름 말 때 기다리고 있니? 너는 기다리고 있니? 누구를? 이제 조금 느낌이 오죠? 얘는 그냥 야, 너 어제 누구 기다렸냐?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에 비해서 이 ing도 안 쓰고 동사 ed도 없어요. 과거도 아니에요. 그냥 동사를 그대로 썼습니다. 동사를 그대로. 이럴 경우에는 내가 보통 하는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쓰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I woke up early yesterday 이게 있어요. 그러면 어제 일찍 일어난 거예요. 내가 일찍 일어난 사람인지 아닌지 몰라. 근데 나는 어제 일찍 일어났어. 왜냐? 공항 가야 됐으니까. 근데 I wake up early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early 동사 그대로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나는 보통 일찍 일어나는 사람이야. 나의 습관, 나의 행동, 성향을 얘기할 때는 동사 그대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자친구한테 I liked you 하면은 여자친구가 화가 납니다. 왜냐? 나는 너를 좋아했다. 지금은 좋아하는지 아닌지 몰라. 앞으로도 좋아하고 어제도 좋아하고 계속 좋아야 되죠. 나의 성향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를 좋아하는 나의 마음. 그래서 우리는 이 사람한테 I like you 라고 합니다. 이래서 like를 쓰는 거예요. 잘 잡았나요? 이 세 가지 딱. 이거 여러분 현재 진행형 be 플러스 ing, 동사 그대로 단순 현재, 과거일 때는 동사 뒤에 ed를 붙인다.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러한 그 진짜 어느 때 이걸 쓰는지 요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요거를 저는 그 구문을 잡는다라고 항상 얘기를 해요. 문법이지만 문법보다도 이러한 뉘앙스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야지 여러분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요런 걸 좀 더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또 저희 프랭크쌤 영어에 오시면은 정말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강의 듣는 거는 제가 짧게 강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짧게 하다 보니까 되게 체계적이지 않아요. 어떤 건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러니까 배우는데 한계가 있어요. 처음에 공부 딱 할 때는 뭐 10분 딱 이런 거 아니에요. 20분을 하든지 30분 하든지 여러분이 집중해가지고 계속해서 기초만 잡으면은 영어 말하는 게 됩니다. 기초예요, 기초. 그냥 임팩트 있게 딱! 한 번에 딱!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좋습니다. 어쨌든 요거 세 개 이해했죠, 이제? 요 세 개만 잡으면은 who가 이제는 더 이상 누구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 잘 보세요. who예요. 그러면은 이거 누구로 해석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너는 만났니? 누구를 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영작 갑니다. 잘 해보세요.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너 어제 누구 만났어? 영작. 어제 누구 만났어? 시작.
그렇죠. 일단은 누구니까 who를 쓰는 거예요. Who. 너는 만났니? Did you? Did you? 만나다. Meet yesterday. Who did you meet yesterday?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대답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대답. 여기 대답 갑니다. Who did you meet yesterday 하면은 대답을 쓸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 여러분 누가 만난 겁니까? 내가 만난 거예요. 내가 만난 거잖아요. 그럼 I. 일단 I를 쓰고 만났다. 과거니까 meet의 과거형은 met이 됩니다. 그래서 I met 사람 yesterday. 이렇게 하면 돼요. 제가 여러분 질문할 때니까 만난 사람 넣으면 돼요. I met my boyfriend yesterday. I met my friends yesterday. I met Frank yesterday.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질문 들어갑니다. Who did you meet yesterday? 정말 잘했습니다. 요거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틀린 것도 수정해 드릴 테니까 요거 세 가지에 대한 질문 댓글로 남겨주면은 좋겠습니다. 바로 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갈게요. Who are you waiting for? 자, 중요한 게 뭡니까 여기서? Wait for입니다. 이 wait 뒤에는 for를 써야지만 기다리다가 됩니다. 자, 그냥 기다려. Wait. 요건 기다려요. 누구를 기다려 하면은 wait for 사람이 되죠. 나는 프랭크를 기다려. I wait for Frank. 이렇게 동사 그대로 쓰면은 보통 항상 기다리는 거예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저의 영원한 팬들입니다. 이러지 않죠? 그냥 보통 야, 누구 기다려? 이렇게 얘기했단 소리는 wait for가 아니라 waiting for가 된다는 거. waiting이 동사가 아니니까 비동사를 써야 된다. 그래서 누구니까 who, 너는 기다리니. 이게 동사가 아니니까 are you waiting for? 바로 나와야 돼요. 직접 갑니다. 문장 갑니다. 영작이에요. 너 누구 기다려? 그렇죠. Who are you waiting for? 이게 빨리빨리 나와야 됩니다. 원래 우리나라 사람들이 너 누구 기다려? 이게 좀 잘못된 문법이에요. 너 누구를 기다리니? 이게 완벽한 문장인데 뭐 우리가 문법을, 한국어 문법을 그렇게 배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구가 여기선 아닌데? 누구를이죠, 여기선. 하지만 그냥 보통 사람들은 누구 기다려? 이렇게 많이 쓴다. 그냥 알고 넘어가죠. 그럼 대답도 쉬워요. 그럼 나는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 라고 하면 돼요. 그러면 일단 뭘 쓰면 된다? 뭐가 중요해요? I가 중요하잖아요. 나는 I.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waiting이 되죠. waiting.
근데 얘는 동사다, 동사가 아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비동사를 써야 돼요. I am. 뭐 요 정도 빨리빨리 나와야 돼요. 이 정도 여러분 안 되면은 기초가 전혀 안 돼 있는 겁니다. 기초가 안 돼 있는 분들은 제가 정말로 장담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기초 영어 들으시면은 이런 것들 다 잡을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공부 제가 알려드리는 건 한계가 있어가지고 체계적으로 알려드릴 수 없으니까 이런 거 잘 모르겠다, 왜 am이 들어간지 기초 영어 회화 들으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좋아요. 그래서 I am waiting 뒤에다가 항상 이걸 써죠. 기다리는 사람이 나오면은 for를 써요. 그리고 사람을 쓰면 돼요. Who are you waiting for? I'm waiting for Frank. I'm waiting for my mother. I'm waiting for my girlfriend. She is late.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댓글로 댓글 남기는 겁니다. 자, 질문할게요. Who are you waiting for? 정말 잘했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자, 얘도 일단 지울게요. 얘를. 동사 그대로 쓴 거예요. Who do you go to school with? 라고 했죠. 일단은 어려운 게 여기 with가 있어요. 얘가 어려워요. 이렇게 하죠. 나는 학교에 친구랑 간다. 아니요. 나는 학교에 시량이랑 간다. 해보죠. 시량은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나는 간다. 학교에 시량이랑. 이거 바꾸면 I go to school. 여기까지 쉽죠? With 시량. 이렇게 쓰면 돼요. 이 with가 있잖아요. 여기. With가 있죠. 이 with를 죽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with를 맨 뒤에 쓴 거예요. 잘 보시죠. 너는 가니 학교를 누구랑? 이렇게 써요. 자, 이게 영국 사람들은 이렇게도 얘기해요. With whom. 뭐 이렇게 쓰는 게 있다. 그냥 기억하시고 넘어가면 돼요. 이거 어려워요, 이거. 네, 우린 영국식으로 안 하고 미국식으로 갑니다. 미국식으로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너는 보통 누구랑 학교 가니? Go to가 있다는 소리는 보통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누구랑? 너는 가니 학교. 뒤에는 with를 빼먹으면 안 돼요. 자, 직접 영작합니다. 시작. 그렇죠. Who do you go to school with? 이게 나왔습니다. 그럼 대답하는 거 어렵지 않죠? 요 밑에다가 제가 쓰겠습니다. 대답하는 것도 쉬워요. 그럼 여러분 대답 누가 가는 겁니까? 내가 가는 거예요. 그럼 I 간다. Go to 어디를? School.
누구랑? With. 이렇게. 여러분, school 대신에 go to work 하면은 직장에 가다라는 뜻이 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Go to work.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쓰면 되죠. 자, 근데 가끔씩 이러면 돼요. 혼자 가는 사람이 있어요. 혼자 간다. Go to school alone. 혼자서라는 뜻입니다. 요것도 같이 알아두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질문할 테니까 직접 대답하고 그 다음에 댓글로 남기는 겁니다. Who do you go to school with? 그렇죠? I go to school with my friends. I go to school alone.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 또는 I go to school with 시량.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러분, 오늘 공부한 거 who에 관련된 표현. Who가 항상 이 누가라는 누가바가 있죠. 무슨 말입니까? 이건 아니다 라는 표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요거를 이해하지만 우리 나중에 공부할 두 번째 who 요거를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who가 이런 뜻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댓글로 질문에 관련된 대답 딱 세 개죠. Who did you meet yesterday? Who are you waiting for? Who do you go to school with? 요거 세 개 댓글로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